자, 평가 문제집 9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서 먹고 싶어.
우리가 앞에 8페이지에서는 언어라는 것의 일반적 특징을 본 거고요. 이제는 언어 중에서 우리 국어의 특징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괄호 1번 국어 음운의 특징인데요. 첫 번째 밑줄 하세요. 예사소리, 된소리, 거센소리가 서로 대립합니다. 이거는 뭐 우리가 음운에 대해서 다 배웠으니까 설명드리진 않겠습니다. 우리는 시옷을 제외하고는 파열음이 다 삼중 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영어, 독일어, 프랑스어 이런 것들을 이제 영어권이라고 할게요. 영어권에서는요, 대부분의 서양 언어는요, 그, 크, 드, 트, 브, 프처럼 밑줄 울림소리와 안 울림소리가 대립을 해요. 그래서 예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우리는 이렇게 써있는 거를 읽을 때 고기라고 읽기 때문에 이 앞에 있는 기역과 뒤에 있는 기역을 다른 음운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건 그냥 우리는 기역이에요. 근데 이거를 똑같이 듣는 영어권 사람들은 이렇게 듣습니다.
커피.
그래서 거기 이렇게 듣는다고요. 그래서 무성음과 유성음의 차이로 구분을 하지, 우리처럼 불이라던가 뿔이라던가 풀 이러면 영어권 애들은 따로 공부를 하지 않는 이상 잘 못 알아먹어요.
불, 풀요?
예. 그래서 사슴 머리에 불 났어요 막 이런다고.
음.
발음을 잘 못할 뿐더러 이거를 구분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마치 여러분들이 영어 공부를 많이 했으니까 다 아시겠지만 그 V 발음하고 B 발음하고 이거를 잘 구분을 못했어요. 옛날에는.
아, 그런 느낌이군요.
잘 못하죠. 네, 그런 느낌입니다. 왜 얘는 유성음이고 얘는 무성음이니까요. 네, 구분, 아니 잘못 얘기했어요. 얘는 마찰음에 가깝죠. 그래서 얘랑 소리가 다르기 때문에 구분을 잘 못했던 그럴 때가 있었지만 지금은 워낙 공부를 많이 하기 때문에 웬만해서 구분을 하시죠. 자, 그 다음에 우리는 마찰음 f, v, f에 해당하는 자음이 없죠.
네.
그 다음에 음절의 첫 소리에 둘 이상의 자음이 오지 못합니다. 예전에는 왔었는데 지금은 오지 못하죠. 스프링 같은 경우는 자음이 세 번 연속 왔잖아요.
네.
우리는 자음이 세 번 연속 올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스프링이라고 해서 모음을 꼭 넣어야 음절을 이룰 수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예사소리, 된소리, 거센소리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서 예사소리 부분에 읽어보겠습니다. 구강 내부의 기양 및 발음기관에 밑줄 긴장도가 낮아 약하게 파열되는 자음을 말합니다. 이게 예사소리고요. 된소리도 두 번째 줄부터 밑줄 긴장도가 높아 강하게 파열되는 자음입니다. 끄, 뜨, 뿌 이렇게 하면 아무래도 힘이 많이 들어간다는 얘기는 긴장도가 높다라고 표현하는 거고요. 거센 소리에 밑줄 하세요. 숨이 거세게 나오는 자음입니다.
자, 이번에 왼쪽에 다시 돌아가셔서 바로 2번에 국어 어휘의 특징입니다. 아까는 음운의 특징을 봤고요. 이번에 어휘의 특징, 쉽게 말하면 단어의 특징인데요. 국어의 어휘는 크게요. 밑줄. 고유어, 한자어, 외래어로 나뉩니다. 넓은 의미로 봤을 때는 한자어도 우리 고유어가 아니기 때문에 외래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만, 일반적으로 외래어라는 것은 한자어를 제외한 보통 영어권 단어들을 말하는 거죠. 여러분들 빵은 외래어인 거 아십니까?
포르투갈.
예, 포르투갈에서 온 말입니다. 예, 덴푸라라는 말 혹시 들어봤어요?
왜?
템프라.
덴푸라, 이렇게 기름에다 이렇게 튀겨서
댐 뭐라고요?
덴뿌라.
덴푸라?
예, 덴푸라. 그런 게 요즘은 안 쓰는 말인데 옛날에 이제 어묵을 이렇게 기름에 튀기는 게 있잖아요.
어, 맛있겠다.
그런 걸 보통 덴푸라라고 했어요.
할아버지가 말씀하셨던
예, 맞아요. 나 어렸을 때 덴푸라는 말을 썼어요. 근데 이제 그런 말을 쓰지 않죠.
어묵을 튀겨요?
그러니까 어묵을 기름에 이제 튀겨가지고 이렇게 바로 건져서 먹으면 진짜 뜨끈뜨끈 맛있어요.
맛있겠다.
말랑말랑해가지고.
그냥 신전에서 주는 거 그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스타일을 덴푸라라고 했어요, 옛날에.
오뎅튀김.
오뎅튀김 나 먹어본 적이 없어.
아, 너 나랑 먹어갖고.
오, 이거 세상을 어떻게 살아본 거지, 이거?
너랑 안 먹어봤는데 오뎅튀김 맛있겠네.
아, 맛있어요, 진짜.
신전에 오뎅튀김 있잖아.
너랑 신전을 간 적이 없는데?
개소리야, 나랑 간 적이 없나?
<laughs> 다른 애랑 갔나 봐.
너 여자친구 진짜 안 왔어?
가긴 가는데 신전에서 그걸 안 먹었지.
오뎅튀김?
어,
너 핫바 안 먹었어, 오뎅튀김?
어.
뭐 안 먹을 수도 있지 뭐 그렇게 심각해요. 그냥 넘어가요.
오뎅을 딱히 그렇게 안 좋아해가지고.
예, 예, 알겠습니다.
떡볶이에 있는 오뎅을 안 먹어.
자, 그래서 이제 한자어를 외래어랑 좀 다르게 보는데요. 우리나라 어휘에서 한자어가 차지하는 비율은 어느 정도일까요?
학교에서 먹었어. 신전 갔을 때.
약 몇 퍼센트?
40%? 40%?
좀 더 씁시다.
너무 적다. 60%?
좀 더 쓸까요?
70%!
65% 정도입니다.
어?
옛날에는요, 선생님 어렸을 때만 해도 70% 정도였거든요. 근데 왜 5% 정도가 낮아졌을까요?
그,
근데 뭐가 65%예요?
한자어의 비율이요.
음. 뭐, 아,
왜냐면 다른 거에 유입이 더 많았어?
외래어가 폭발적으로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음,
우리 어렸을 때보다 지금 훨씬 많아졌죠. 그래서 선생님이 어렸을 때하고 지금 한 20년 정도가 지났으니까 20년 만에 5%가 이렇게 늘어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휴대폰, 스마트폰, 에어컨.
고유어가 늘어나는 경우는 사실은 없단 말이에요.
네.
별로 거의 뭐 없다고 보면 되는데 외래어 한자어는 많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쌤 시절에도 에어컨이라는 단어가 없었죠.
아니, 뭐라는 거예요 지금? 에어컨이 왜 없어요?
빙고, 뭐 이런 거.
맨날 없었.
빙고.
냉장고도 있었고 당연히 냉장고가 없었겠습니까 우리 때?
아니,
부자들만 그 약간 왕족만 쓰시는 거 아니에요?
검정고무신 보면은 거기 냉장고 견학 가더라고요. 냉장고 보러.
우리 때는 야 내가 씨 언제적 야 검정고무신은 50년대 아니야?
아 그래 그렇게 옛날 거예요?
뭘 그렇게 알고 있는데?
쌤이 아마
60년대쯤 아니에요?
60년대야?
7, 80년대일 것 같으니까.
70?
선생님 어렸을 때는 우리 집에 냉장고 있었습니다.
에어컨이요, 에어컨.
에어컨은 없었어요.
그럼 에어컨은 학교도 없었잖아요, 에어컨.
에어컨은 없었고 학교에 없었죠 당연히.
그리고 지하철
학교에 에어컨이 처음 설치된 게 나 고등학교 1학년 때 그때 처음 설치됐어요.
맞아요. 한 90년대.
그때 좀 이제 그 정부에서 학교에 좀 투자 많이 했을 그때거든요.
네.
그래서 처음으로 대형 TV가 들어왔어요.
음. 어.
그 컴퓨터라는 게 아니 이렇게 말하면 안 이상해. 컴퓨터가 교실에 들어왔어요.
와.
고등학교 때.
우리 학교는 학교에 컴퓨터가 없어요.
응?
반에.
반에 컴퓨터 없어요.
그 니네가 맨날 이상한 거 보니까 그러지.
아니 다른 애, 아 근데 그게 재밌을 것 같은데.
그랬어요. 막 쉬는 시간에 나와서 게임하고.
그것 때문에 아마 그럴 거예요. 우리 때는 교실에 선생님들 쓰라고 다 컴퓨터가 이 밑에 매립돼 있었어.
네.
그럼 이제 위에 무슨 이렇게 유리판 같은 걸로 보면서 <laughs>
그러니까
저도 그런 흔적은 있는데 안에 컴퓨터가 없어요.
그런 거였단 말이야. 예. 근데 애들이 자꾸 그걸로 막 이상한 동영상 보고 막 자꾸 게임 깔고 이래가지고 결국에는 그걸 맨날 잠그기도
게임 남자가 게임
어?
귀찮아가지고 그냥 없애버렸을 거야 아마. 예, 그랬었어요. 나는 중학교 때까지는 선풍기만 쐈어 학교에서.
와.
그리고 나 초등학교 때 난로가 나무 뗐어.
어, 나무요?
그것도 없었잖아요.
네?
그 지하철 역에 그 뭐라 해야지?
스크린도.
도어, 아, 스크린 도어?
그것도 그건 저희 어릴 때도 없었는데. 그거 생긴 거 그것도
아마 뭐 없었겠죠? 내가 그때 지하철을 잘 안 타가지고. 네, 없었을 거예요.
2010년쯤 생기지 않았나?
진짜 우리 나 초일 때는
지하철도 없었어요, 나 초등학교 때.
어?
아니, 그러니까 인천 지하철이 없었어요.
아.
아 인천
경인선이 처음 생겼죠.
경인선은 거의 일제강점기 때 가는 거 아니에요?
아, 그거 말고 지하철, 지하철로, 지하철로.
너무 옛날인데. 지하철로는 서울역부터 지하철이니까.
지하철로 처음 생긴 지하철이 있다 했는데.
영국에서요?
아, 아니, 아니, 그거 말고 한국에서 처음 도입된 지하철 노선이.
아니, 모르겠어요. 나는 어쨌든 나 어렸을 때는 서울 쪽은 지하철이 있었어요.
1호선.
음.
근데 인천은 지하철이 없었고. 그 인천 지하철 공사를 진짜 오래 걸렸어. 맨날 밀려 차가 진짜. 너무 공사를 오래 해가지고 몇 년 밀렸어, 몇 년.
아.
아 진짜 옛날에 없어가지고.
자, 그래서 한자어의 비율이 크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족관계를 나타내는 어휘가 발달했고요. 그 다음에 밑줄 하세요. 의성어와 의태어 발달했습니다. 그 다음도 밑줄 색채어가 발달했습니다. 그래서 레드라고 하는 것을 붉다, 발갛다, 빨갛다, 새빨갛다, 불그스름하다, 불그레하다, 불구죽죽하다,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색채 표현이 있습니다.
오, 요,
뭐 하는 거야? 왜 저래?
저도 한번 감탄사를 해봤어요.
개수.
그냥 괴성 아니에요?
감탄사입니다.
자, 그렇게 이제 봤고요. 그 다음에 국어 문법의 특징인데요. 국어의 문장은 대체로 주어, 목적어, 서술어 뭐 다 아는 거고요. 조사와 어미가 다양하게 발달했다는 점, 거기다 밑줄 하시겠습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자, 우리나라 말은요, 예를 들어서 영, 희, 가 이런 조사가 붙어야 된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오다에 과거, 시제, 선어말, 어미, 앗, 그리고 종결어미, 어, 이런 식으로 조사와 어미가 많이 발달해 있습니다.
네.
이 조사와 어미는 앞에 있는 거에 딱 붙어서 이렇게도 바뀌고 저렇게도 바뀌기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뭔가가 붙었다는 점에서는 우리 국어를 첨가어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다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붙었다가 떨어졌다가 또 이렇게 붙었다가 또 떨어졌다가 이럴 수도 있기 때문에 교착어라는 말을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른쪽을 보세요. 오른쪽 표에 교착어라는 말이 나왔죠.
네. 네.
네, 교착어에다 동그라미 하시고요. 밑줄 하세요. 조사와 어미가 문법적 기능을 나타내는 언어, 한국어, 일본어 이런 것들이 교착어입니다. 그래서 일본어는 상대적으로 배우기가 쉽습니다. 예, 우리나라랑 비슷하거든요.
어.
진짜요?
예, 영어는 완전히 다르고요.
비슷해요.
예, 일본어는 좀 배우기 좋아요.
아, 근데 걔네 발음도 비슷해요.
아, 왜냐면 한자 문화권이기 때문에 비슷한 것들이 많은 거죠.
중국어 말고 일본어 할걸.
근데 그렇다고 일본어 공부하잖아.
일본어가 더 배우기 좋을 거예요. 예, 중국어는 그 뜻글자인데다가 그 다음에 그 영어랑 비슷해요.
성,
어순이.
성조가 너무 어려워요.
어, 맞아. 성조가 너무 어렵죠. 근데 일본어는 그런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글자만 외우면 된단 말이야.
진짜 간단하긴 한 것 같아요.
예, 좀 간단한 편이에요.
어미 경우에 갑자기 다른 그걸 발음하래요.
두 가지가 있잖아요. 히라가나가 있고 가타카나가 있잖아요. 읽는 방식이 달라요.
그지같이 생겼던데.
중국어 진짜 많아요.
중국어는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그거 다 외울 수가 없다던데요. 중국 사는 사람도.
이번에 중국 원어민도 하나 차렸잖아. 전교 1등 아니야. 중국어.
자, 그래서
아, 그래?
어.
이런 걸 바로 교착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뭐 이거는 알 필요는 없습니다만 그 밑에 굴절어라는 게 있죠.
예.
어?
굴절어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영어가 있습니다. 영어는 어떻게 돼요? 과거, 그러니까 현재, 과거, 과거 분사. 이게 다 형태가 다른 경우가 많죠.
네.
이런 게 바로 굴절어라고 하는 겁니다. 그냥 뭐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그래서 영어는 좀 외우기가 어렵습니다. 어떻게 보면 규칙이 있기도 하지만 없는 것도 많아요.
저는 국어가 더 어려워요.
그러니까 put 같은 경우는 과거가 뭐예요?
네?
put이라는 단어는 과거가 뭡니까?
푸푸푸.
예, 과거가 put이고 과거 분사도 put이잖아.
네.
똑같네요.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어떤 거는 현재나 과거나 과거분사나 다 똑같은 형태가 있고 또 과거와 과거분사 또 다른 형태도 있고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뭐 다 외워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규칙이 없는 것 같기도 해요. 뭐 어느 정도의 틀이 있습니다만 그런 게 바로 뭐라고요?
뭐라고?
아, 아니, 아니.
그런 게 바로 이제 굴절어의 특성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뭐 다 아시겠지만 주체 높임법, 객체 높임법, 상대 높임법 같은 높임 표현이 발달했다는 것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높임표.
자, 그럼 다음 쪽으로 넘어가시죠.
세계 속의 한국어는 안 해요?
이거 국뽕 TV인데.
네, 그럼 안 해도 돼요.
너무 국뽕인데.
전 세계가 놀라서 일본이 부러워하는.
자, 지금 선생님이 설명한 부분은 이제 뒤에 읽을 부분을 압축적으로 설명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10페이지부터는 좀 빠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 읽어도 될 것 같아요. 빨리 풀어요.
난 읽고 싶어요. 읽고 싶어요? 자, 언어에다 네모하세요.
네.
언어는 한마디로 정의하기 어렵지만 일반적으로 밑줄. 인간이 생각과 느낌을 나타내는 사용하는 음성, 문자 등의 기호 체계를 말합니다. 그렇네요.
음.
음.
다음 문단. 동물도 소리, 몸짓 등으로 의사소통을 한다고 알려져 있다. 하지만 인간의 언어가 동물의 의사소통 체계와 구별되는 가장 큰 특징은 내용, 의미와 형식, 말소리가 분리되어 서로 필연적 관계에 있지 않고 새로운 상황을 나타낼 수 있는 단어와 문장을 무한하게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거기 밑줄 친 부분에 뭐라고 써있죠?
자의성, 창조성.
예, 자의성 동그라미 하세요.
창의성 동그라미.
네, 창조성도 동그라미 하시고요. 자, 다음 넘어가셔서 네모 1번 언어와 사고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어는 인간의 사고에 영향을 주기도 하고 반대로 인간의 사고가 언어에 반영되기도 합니다. 고운 말을 사용하면 마음이 고와진다 라는 말은 언어가 사고에 영향을 미친다는 생각이 담긴 표현입니다. 저기 여기나 국외, 국외내 같은 표현보다 여기저기나 국내외 같은 표현이 자연스럽게 느껴지는 것은 말하는 사람을 중심으로 표현하고자 하는 사고가 언어에 반영되기 때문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이 말을 배우는 과정을 살펴보면 아기들은 밥 이렇게 하나의 단어만 이용해요. 근데 정말 더 어린 애들은 뭐라고 말합니까?
맘마.
맘마 막 이러죠. 이게 사실은 맘마가 아니고요.
아니요. 맘.
아 이렇게 발음을 하다가 입을 다물면 자연스럽게 무슨 소리가 됩니까?
아,
아, 맘, 맘마 이런단 말이에요. 애들이 입을 벌리고 말하다가 입을 한번 다물었더니 맘, 맘, 맘 하면 이제 엄마를 부르는 느낌도 있고요. 왜냐면 걔는 그냥 무조건 뭘 보면 소리를 내니까. 그리고 애기들은 이게 똥 싸는 거, 그 다음에 졸린 거, 배고픈 거 이럴 때 좀 이게 막 소리를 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맘, 맘 하면 이제 맘마 하고 이제 밥을 먹는 거죠. 근데 아기 때는 이제 하나의 단어를 이용해서 말하다가요. 그러다가 좀 더 자라면 밥 주세요 처럼 문장으로 말하고요. 더 시간이 지나면 배고픈데 밥 주세요 와 같이 상황을 더 자세히 표현합니다.
더 시간 지나고 그냥 밥인데.
엄마한테 버르장머리 없이 딱 밥 이런다고? 버르장머리 없는 놈아.
더 시간이 지금 밤이지.
자, 이처럼 인간은 언어 능력이 발달하면서 사고력도 함께 발달하게 되고 또 복잡한 사고를 할 수 있게 되면 수준 높은 언어를 구사할 수 있게 됩니다. 예, 그다음 다음 쪽으로 가세요. 예, 다음 쪽으로 가시면은 뭐 아까 뭐 정구지에 관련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구지, 졸, 솔, 분추, 쇠우리, 염지 뭐 이렇게 부추를 여러 가지로 말하는 지역 방언이 있고요.
염지.
그 다음에 시대, 네, 뭐라고요?
아, 염지.
염지.
시대, 나이, 성별, 계층, 직업 이런 사회 방언도 있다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다음 언어와 문화 쪽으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우리나라 말은요, 친족 관계를 나타내는 혈연 이런 문화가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잘 나타나 있는데요. 영어는 brother, sister 이렇게 끝이 납니다. 말레이어는 kakak 이걸로 끝나버리네요. 굉장히 단순합니다. 자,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12쪽에 국어의 특성입니다. 자, 국어 음운의 특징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예사소리, 된소리, 거센소리가 서로 대비한다는 거고요. 바로 넘어가세요. 국어 어휘의 특징입니다. 국어의 어휘는 크게 고유어 한자, 외래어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밑줄. 한자는 고조선 시기에 중국에서 들어와 쓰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와우, 꽤 많은데요. 넘어가세요.
뭐가 많아요?
네?
뭐가 많아요?
많잖아요. 고조선 시기에 중국에 들어 쓰기 시작했으니까 한자어가 지금까지 많아졌잖아요.
음.
다음 국어문법의 특징입니다. 네, 국어의 문장은 대체로 주어, 목적어, 서술의 어순으로 나타납니다. 이는 언어나 중국어 문장이 주어, 서술어, 목적어의 어순으로 나타나는 것과 차이가 있다. 국어에는 밑줄 조사와 어미가 다양하게 발달해 있습니다. 우리 조사만 하더라도 주격 조사, 부사격 조사, 보조사, 접속조사, 서술격 조사 다양하게 발달돼 있지요. 어미도 종결어미, 연결어미, 그 다음에 뭐 전성어미, 그다음에 선어말 어미 뭐 여러 가지가 있고요.
네. 네.
자, 국어에서는 실질적인 의미를 나타내는 부분에 조사와 어미를 첨가하여 다양한 문법적 관계를 나타내는데 이런 점에서 국어는 교착어라고요. 다시 한번 네모하세요. 교착어. 자, 13쪽으로 넘어가시겠습니다. 세계 속의 한국어입니다. 한국의 경제가 성장하고 한국 문화의 우수성이 전 세계에 알려지면서 한국어도 세계의 주요 언어로서 그 위상이 높아지고 있다. 위상이 높아지니까 이런 말이 갑자기 생각이 나는데요. 여러분들 그 국가대표로 나가서 올림픽 같은 대회에서 동메달 이상의 성적을 거두면 남자의 경우는 군 면제가 이루어집니다.
네.
아시안 게임 같은 경우는 규모가 좀 작죠. 올림픽보다는.
금메달.
그렇기 때문에 금메달만 인정해 줍니다.
네.
근데 이게 요즘 조금 바뀌어가지고 은메달, 동메달을 따더라도 점수를 주기 때문에 그 점수가 이렇게 올라가면 기준 이상이 되면 연금이 나오긴 해요.
네.
물론 이제 포상금을 주는 데도 있고 뭐 조금 주는 데도 있고 어떤 데는 포상금을 2억을 주기도 하고요. 뭐 3천만 원을 주는 경우도 있고요. 아시안 게임 금메달 딴 기념으로 김치찌개를 사주기도 합니다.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여자 배우 같은 경우는 김연경이 너무 화가 나가지고 이렇게 금메달을 따는데 김치찌개를 사준다는 이럴 수가 있나 해서 자기 사비를 들여서 전 그 선수들을 다 스테이크를 사줬다는 얘기가 있어요.
와.
예, 거의 뭐 이제 flex죠. 예. 김연경 돈이 많으니까.
아니, 그 누나는 뭐.
어쨌든 배구협회는 정말 형편이 없었어요. 예, 우리나라에서는 유도협회랑 양궁협회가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계양구에도 양궁장 있잖아요.
네.
여기서 대회도 열고 그래요.
우리나라 양궁 거의 1위 아니에요?
네, 그렇죠. 굉장히 잘하죠. 뭐 언제나 금메달을 다 따는 건 아니지만, 예, 뭐 100개 중에서 내가 볼 때는 80개 이상은 딴다고 생각합니다.
왜 잘하는지 모르겠다.
고구려의 후손이어서.
주몽의 후손이라서. 다른 애들은 로빈훗의 후손 아닐까요?
근데
하느님이 보호하사.
아,
그럼 북한 애들이 논리상 더 잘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북한 애들은 못 먹어서 힘이 없어서 활 시위를 못 당기는 거고요.
이게 딱이 말겠어.
예, 이렇게 떨어가지고 이거 하겠어요? 예, 안타깝습니다. 그 모든 음식을 다 누가 먹는 것 같아요. 예.
저희 나라 유도 못하는데 왜 이렇게 유도 지원이 많아요?
풍채 유식이.
유도 못해?
유도 뭐요?
못해요, 저희 나라.
저희 나라라뇨? 니네 나라가 따로 있니?
우리나라가 아니라 잘하지 않아?
진짜 무식하다. 진짜 무식하다.
상대적으로 성적은 괜찮은 편이죠. 금메달을 잘 요즘 못 따서 그렇죠.
괜찮.
예.
진짜 2000년대가 전성기였어요.
그래도 잘한다는 나라로 들어가죠. 예, 원래 일본이 잘하는 거고 걔네가 원래 유도의 종주국이니까.
태권도 태권도는
아, 일본도 못해요.
태권도는 우리나라가 종주국이니까 잘 못해요.
잘 못해요?
잘 못해요, 태권도.
일본도 유도 못해요.
그럼 뭐 어디가 잘하냐 그럼?
그 어디지? 좀
러시아?
피지컬 좋은 애들이 잘하지 않나?
아, 파키스탄 맞아. 파키스탄도 요즘 많이 떠올랐지.
진짜 잘해요.
그래도 지금까지 이제 올림픽 메달을 보면 일본하고 우리나라가 많은 건 사실입니다.
우리나라는 2000년대가 전성기.
예. 뭐 그렇긴 한데 태권도는 좀 재미도 없고.
태권도 잘 못해요? 너 잘하는 줄 알았지?
2000년대 때 일본이랑 우리나라가 잘했는데 그때 한번 우리나라 이겼죠.
어, 어쩌라고?
예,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국가대표는 왜 우리가 군 면제를 해주느냐?
아씨,
국가의 위상을 높였다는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BTS를 군 면제해주는 것에 대해서 남학생들의 생각은 어떤지 그냥 좀 궁금하네요.
그냥 가라.
솔직히 별로 관심 없는 가든 안 가든 상관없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럼 가지 않는 것은 혹시 불공정한 건 아닙니까?
아니, 저는 한 작년까지만 해도 얘는 가면 안 된다 생각했거든요.
아, 어떤 연예인의 어떤 그 출신, 네.
현폼 봤을 때. 아니 그게 아니라 그 현재 폼 봤을 때 아 이거 지금 가면 안 된다. 이게 지금 상승하고 있는 주식을 굳이 자를 필요가 없잖아요. 스탑 시킬 이유가 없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기울었다.
지금 이제 약간 내려온 추세이기 때문에 그냥 흐름 타서 딱 군대 갔다가 그때 뭐 다시 하든 말든.
그렇죠. 기울었죠. 예.
해체한 거 아니었어?
해체는 아닙니다. 예.
아니, 활동 중단했었잖아요.
그러니까 개인 활동을 한다는 거지 해체라는 말을 공식적으로 하진 않았습니다.
왜?
개인 활동 안 해요 이제?
어?
개인 활동이에요, 방탄?
숙소 빼.
뭐라고요?
이제 단체 활동 안 해요?
그게 해체죠.
이제 안 해요.
그게 해체죠.
아, 그래요?
아, 해체는 아니죠.
그게 해체죠.
해체랑은 달라.
해체는 아니에요. 그냥 개인 활동을 이제 앞으로 하게.
그래도
왜냐면 이제 그 국방부에서 BTS를 군대를 보내느냐에 대해서 여론조사를 한대.
어?
좀 여론조사를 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근데 그냥
우리나라 지금 정치인가?
좀 어이가 없긴 한데, 뭐 여론조사를 해서 만약에 뭐 좀 반응이 뭐 안 보내는 쪽으로 많이 됐다.
사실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 이제 안 보내는 거지만 만약에 여론조사가 안 좋아, 뭐 이제 국민들의 여론이 안 좋아, 아 이거 불공정한 거 아니냐, 운동선수 아닌데.
전 상관없어요.
근데 어차피 단체 활동 안 할 거면 그냥.
그래서 만약 보내게 되면 이제 짐부터 가야 되거든요.
아, 근데 그냥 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전 상관없어요.
생각해보니까.
나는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전 상관없어요.
기준이 없잖아요.
가는 게 맞긴 하죠.
그거 안 가는 기준이.
어차피
기준이 없죠. 근데 법으로 만들면 되잖아, 근데.
명분이 없긴 하죠. 안 갈 명분.
근데 이제 그 국가대표들은 국가의 위상을 높였다는 이유로 안 가면 BTS도 우리나라의 위상을 높였다고 판단했을 경우는 안 보내도 되지 않느냐.
그것 때문에 법을 만들어요?
그 논리도 있긴 하죠.
그렇게 따지면
이거긴 한데 너희들 같은 일반 남자의 경우에는 군대를 갈 확률이 높잖아요. 그럼 괜히 좀 약간 뭐야 돈도 잘 버는데 군대 간 거라고 하면 괜히 기분 나쁠 수 있잖아. 그러면 공감하지 못하잖아.
전 상관없습니다.
근데 솔직히 걔네는 군대 가는 게 더 편할걸요?
난 면제.
내가 볼 때는 걔네들을 독도로 보내서 어떤 독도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세계적으로 그 일본에서도 좀 깝치지 못하게 7명을 동시에 독도로 보내는 것도
독도에서
아, 독도 방위대로.
나는 낫지 않. 어.
현역들 일하는 시간만큼 거기서 계속 무대를 하는 거예요, 독도에서.
독도에서 매일 춤을 추는 거야. 유튜브 영상을 올리고, 예, 브이로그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막 18시간씩
얼마나 좋아. 군복무도 하면서 국가 위상도 높이면서 공정하기도 하면서 좋잖아.
네.
하루 4시간씩 매일 거기서 콘서트를
그랬으면 좋겠네. 돌아가면서 7명이니까 한 사람당 3시간씩 21시간을. 아, 내가 잘못 얘기했네? 내가 맞나요?
네.
7명이요?
3시간씩 7, 맞죠?
네.
3시간씩 21시간을 하면은 얼마나 좋습니까? 보초도 어차피 서야 되지 않습니까? 불침번? 하면 되는 거예요.
네, 7명이나 돼요?
예? 뭐라고요?
7명이에요?
7명이에요. 예.
5명으로 알고 있었지.
아니, 7명입니다. 예.
독도에서 매일 3시간씩.
<laughs> 매일 브이로그를 끊어지지 않게 계속 찍는 거죠. 예. 그리고 3시간씩 하니까 돌아가면서 3시간이면 그렇게 힘들진 않잖아요.
불친구예요.
그렇게 힘들지 않죠.
예. 자, 이번엔 세계 속의 한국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한국어도 세계의 주요 언어로서 그 위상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2016년을 기준으로 전 세계에서 한국어를 사용하는 인구는 네모 한번 해보세요. 약 7,700만 명.
음?
거의 한국인밖에 안 쓰는 거 아니에요?
<laughs> 뭐 사실은 그렇죠. 남북한 다 합치면 요 정도 이상이 됩니다.
아, 그러네. 근데 그러니까 문화어까지 그 다 합친 거예요. 그 북한
네.
근데 그 민족 있잖아요, 민족.
사실은 더 많이 되는 것 같은데. 네.
한국어 쓰는 민족.
그건 한글 아니에요?
아, 그거는 그냥
자기 언어를 한글로 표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아, 맞는데, 그러니까 우리말을 쓰진 않고요.
아,
한 글을 쓰는데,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제2 외국어 같은 걸 배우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랄까? 그러니까 정말 뭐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내가 알기로는 어떤 민족이 찌찌가 아니고요.
음. 그 찌찌족인가.
찌야찌야요. 아, 이게 어감이 너무 달라지잖아요. 찌찌족이라고 하면 조금 아, 왠지 좀 느낌이 좀 그렇다. 야릇한데? 네, 그래서 찌야찌야족입니다. 그래서 한글로 자기네 말을 표기하는 애들도 있긴 하다고 해요.
음.
자, 그 다음에 한국어는 세계에서 12번째로 많은 인구가 사용하는 언어입니다. 그럼 뭐 괜찮네. 많이 쓰네.
음.
자, 또한 밑줄 세계 각지에서 한국어를 배우고자 하는 사람들이 꾸준히 늘어나고 있대요. 자, 세종학당과 같은 한국어 교육기관이 세계 곳곳에 세워지고 있고요. 해외 여러 대학교에서 한국어 강좌를 개설하고 세계 각국의 초, 중, 고등학교에서 한국어를 제2 외국어로 채택하여 가르치고 있다.
음.
또 국내에 한국어 교육기관에 와서 한국어를 배우려는 외국인과 한국어 능력시험에 응시하는 지원자들도 해마다 늘어나 한국어의 세계화를 실감하게 한다. 한국어가 세계 주요 언어로서 위상을 높이려면 밑줄 한국어를 잘 다듬고 발전시켜 나가는 한편 한국어와 한국 문화의 관계를 더욱 폭넓고 깊이 있게 이해하려는 자세를 갖춰야 한대요.
이래서 요새 외국 나가서 한국 욕하면은 알아듣는데요.
그럼요. 다 알아먹죠.
그거 드라마 때문에 다 욕은 안다던데.
욕은 다 한다던데.
야, 우리도 뭐 fuck you는 다 알잖아. 여러분들 이게 나라마다 이제 문화가 다르니까 브라질에서는 이렇게 우리는 오케이라고 하면 브라질은 그걸 욕처럼 생각을 한대요.
네.
약간 이제 가운데 손가락 느낌 뭐 이런 느낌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이게요?
그래서 옛날에 미국 대통령이 브라질에 가가지고 이 비행기에서 내리는 장면에서 막 이렇게 막 손 흔들고 그러잖아요. 비행기를 딱 내리자마자 딱 이런 거야. 브라질 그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모르고, 그러니까 조금 옛날 얘기인데
뭐라고 모르고요? 어,
왜 갑자기 이렇게 해요?
원래 그거를 그러니까 여러분들과 수교를 하러 내가
아, 알았다?
음.
브라질과 미국의 관계를 잘 유지시키기 위해서 여러분들 맡기십시오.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오케이 딱 했는데,
이게 또 이것도 있는데 굳이 이렇게.
그러니까 오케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렇게 딱 했더니 약간 사람들이 웃었더라. 네, 비웃었더라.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미국에서 내리자마자.
그 유럽 어딘가 이게 안 된다던데.
이거일 거야, 이거.
아, 이게 안 돼요?
이게 그 무슨 뭐였지? 기억이 안 나.
전쟁 때
이거는 됩니까?
활로.
뭐 활 쏘가지고 내 손가락을 자르겠다 뭐 이런
어.
아, 그래요?
뜻이어서.
이거는 될 것 같긴 한데.
근데 이건
이건
한국에서는
이게 알아보이?
그거 안 내가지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자, 지금부터 문제를 좀 풀어볼게요.
안 돼.
10페이지부터
아, 맞아, 문제.
13까지.
12페이지까지.
10페이지부터 18쪽에 15번까지 푸시면 되겠습니다.
8.
어우.